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날씨가 조금 흐리죠? 어제는 맑았는데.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을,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죠. 작동을 시켜놨고,
이거 고프로 어플이에요?
아닌데? 배터리 어플인데? 지금 배터리 모양 보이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에코플로우.
아, 어, 죄송해요.
예, 아, 요즘 여러분 이거 리얼하게 가야 됩니다. 잠깐만, 좀 카메라 빠져봐요. <laughs> 김 피디님이 저번 방송도 그렇고 <laughs> 다시 들어오세요. 지금 어쩔 줄 몰라 하시는데, 맞아요. 이거 지금 충전되는 모양인데, 와, 이게 일종의 수위 게이지처럼 한 시간 삼십사 분을 사용할 수 있는, 아, 이번에는 김 피디님 맞았어요. 그리고 이십이 도 현재 온도, 입력하고 출력에 대한 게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무선 충전 이루어지고 있고, 탭 충전 이루어지고 있고. 어우, 대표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풀충이고 어플리케이션 때문에 설명 한번 드렸거든요.
네.
요거 괜찮네요.
아, 이게 핸드폰으로 조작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네.
좀 연령 있으신 우리 형님, 누님들, 칠십, 팔십 대 분들도 아주 간단하게 어플리케이션 설치해서 어, 금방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갖고 있으시면은 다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현재 상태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케이블을 연결해서 그런 게 아니라 케이블을 빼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대표님. 그죠?
네, 맞아요.
예.
지금 충전 물려놔.
예, 충전.
무선이에요, 무선. 와이파이 연결해놓고 무선으로, 근데 거리가 있으니까 와이파이를 보시고.
예. 그렇죠. 이 거리상으로는 한 십 미터?
어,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뭐 간섭 없으면 뭐 충분할 것 같고.
네. 네네.
자, 지금 구성되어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공기 충전기인데 타이어 공기 바람 넣는 건데 에어 컴프레셔라고 하죠. 그냥 이렇게 한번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없어요. 단자 없어서 못 물렸는 거고, 예, 다른 것도 가능하고.
네, 맞아요. <laughs>
자, 램프 충전하면서 동시에 지금 켜 있고 대낮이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리고 특정 브랜드를 갖고 있는, 어, 이렇게 저희 사운드, 사운드 바죠 거의 뭐, 그죠?
네. 네, 이게 블루투스 오디오.
그거 하나, 예, 블루투스 스피커, 그리고 크레모아라고 아주 유명한, 예, 라이트입니다.
네. 라이트.
요 라이트까지 지금 충전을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카메라 고프로, 예, 하나 갖고 있습니다.
네. 고프로.
그리고 이거는 자, 여기 우리 주임님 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번 놔본 건데 무선 충전이거든요.
네.
딱 붙어서 충전이 이루어지는 범위를, 예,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돼지코를 또 연결할 수가 있어요. 돼지코 연결해 갖고 이렇게 지금 충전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탭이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는데, 예, 노트북도 되고 다 됐는데 끝난 줄 아셨죠?
뭐 노트북도 되고요.
아닙니다. 무선 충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현재 무선 충전을 이렇게 칠십칠 퍼센트 지금 충전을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가방이 이쁘네요.
아, 귀엽죠?
진짜 주임님 말씀이 맞네요.
<laughs> 네.
어깨끈도 들어있고요.
아, 이거는 뭐 근데 뭐 파우치로 쓰셔도 세면, 세면도구 같은 거 <laughs> 어깨끈 주세요.
어깨끈, 예, 자, 예, 예. 그럴까요? 세면, 세면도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laughs> 세면도구. 삼십사만 구천 원에 지금 기본으로 가방까지 포함해서 이벤트 중이에요.
예, 그죠? 예, 삼십사만 구천 원.
네. 네.
기본, 예, 예,
이벤트니까 이게 이제 끝나면 아시다시피 혜택을 받으실 수 없겠죠.
없죠, 없죠.
네.
예, 그러면 또 따로 사야 되는 경우가 되겠죠?
네, 이 가격에 정말 싼 거예요.
예, 예.
삼십사만 구천 원이면.
여기다 뭐, 넣, 예. 자, 지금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파워뱅크를 넣고 다녀도 되겠지만 이제 좀 있으면 놀러 다니잖아요, 많이. 그죠? 이제 해외여행도 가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자, 어, 패션 스타일 한번 보시죠.
카메라 가방.
<laughs> 네, 조금만 더 늘려볼까요?
<laughs>
동남아 같은 데는 가면은 우리 돈가방 같은 거 필요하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기내용 가방 꼭 메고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메고 다니면서, 그죠? 뭐 당 떨어지면 초콜릿 꺼내 먹고 뭐 <laughs> 딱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네, 괜찮습니다. 기본 구성이고, 지금 천안툴레 총판에는 몇 대가 있을까요, 현재? 예,
지금 많이 갖고 있어요.
많이 갖고 있습니까?
네, 충분합니다, 재고는.
그렇다고 막 한 오백 개 이상은 아니겠죠?
아, 그 정도까지는 <laughs> 아니고요.
예. 여러분, 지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친구 말고도 프로모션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는데, 이 프로모션 진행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보니까 인기가 하늘을 찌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본사 차원에서는 여러분 그런 게 있습니다. 수요가 많아지면은 생산량도 늘려지면서 대량 생산을 이루어지면은 가격이 내려가게 됩니다. 지금 딱 그 시점이 된 거거든요. 확실히 소비자층께서 많아지신 거는 맞는 것 같네요. 그죠?
그렇죠.
예, 그죠?
처음보다는 이제 정식 출시했을 때보다는 이용자가 많아졌죠.
맞아요. 음. 그래서 가격이 얼마라고요?
삼십사만 구천 원이요.
예, 삼십사만 구천 원. 삼사구 잊지 마시고요. 삼사구 이전에는 약간은 비싼 몇만 원 더 된 가격이었어요. 거기에 가방도 포함해서 드리는 거니까 어, 요 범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완전히 화창하지 않으니까 지금 현재 상태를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예, 예,
지금 이렇게 많이 꼽아놨지만 잔량이 오십 퍼센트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도 한 시간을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순간 연결 끊김 나왔었는데 다시 이제 됐거든요.
네.
아까보다 지금 사 분 줄은 것 같은데요.
네.
예, 완전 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미니 파워뱅크.
<laughs>
아, 아마 근데 우리나라 달인분들이 많으셔갖고 파워뱅크 만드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렇죠. 직접 이제 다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이렇게 작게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근데 정말 이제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는 게 이 조그만한 데에 인버터가 들어가 있어요.
취재 갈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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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이 조그만한 곳에.
아,
그리고 무게가 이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맞아요.
정말 가벼운 거죠. 경량화에 빠른 충전.
예. 초고속 충전과 경량을 목적으로 나왔고, 하이 글로시 재질이라 여러분, 이 재질은 현대기아차 요즘 신차 출시하면은 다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거든요.
네.
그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저희 진짜 많이 썼는데 그 자동차 실내에 있는 그 하이, 어, 하이 글로시보다 스크래치가 덜 나요.
네. 네.
정말로. 이제 보장 제가 할 수는 없겠죠.
네.
근데 말씀을 이렇게 한번 대변해서 한번 드려보는 거예요. 정말로 품질이.
여기 또 손잡이도 다 있고요.
예, 손잡이도 있고. 예, 잠깐 한번 치워볼까요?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 손잡이까지 이렇게 착 잡을 수 있는 이렇게, 네.
예. 예, 손잡이도 있고. 그렇죠. 예.
손잡이까지.
예. 그리고 이쪽에 지금 대표님, 이쪽에 주임님께서 갖다 주셨는데 태양광 그 전지판도 연결이 돼요.
네.
그때 충전할 수 있는 그 케이블, 예, 차량 충전인데 시거째 꽂아서 어, 여기 그 노란색은 충전 단자, 그죠?
그다음에 차량 충전. 네.
그리고 이거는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돼지코 연결해 갖고 하시면 되고, 어, 이렇게 더불어서 작은 파워뱅크 갖고 다니시다가 혹시나 나는 트레일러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 타이어도 빠딱빠딱하네요.
네. <laughs> 새 거죠, 새 거.
예. 예, 이 친구 저번에 한번 판매 방송 했는데 가격 너무 깎으셨더라. <laughs> 우리 시청자분. 예, 일단 감사합니다. 관심 가져주셔갖고. 현재 가격은 천오백오십만 원.
네.
예, 그렇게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돈이 없어서 파는 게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복지용으로 놓은 건데 가져가고 싶은 분 계시면 천오백오십에 빨리 가져갈 수 있는,
아, 이거 가격이라고 말씀하셨지?
네, 맞아요.
저거랑 같이 한다고 또 그러셨다.
아, 요거 요거 여러분 요거.
맞아요.
예. 저거가 저 정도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바로. <laughs> 예, 요거 요거 잊지 마십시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지금 이 방송은 자, 미니 작은 미니 리버 파워뱅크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계속 어, 동시다발적으로 충전을 하고 있는데도 배터리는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아하, 아하, 이거는 개인정보니까 비밀번호 아세요?
아이폰 걸렸습니다.
주인일 건데?
아, 모릅니다.
<laughs>
주임님! 비번 뭐야, 비번? 또 언제 바꿨어? <laughs>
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산계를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범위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마 파워뱅크에 대해서 쓰시다가 의심되시는 분들은 이 어플 이용하시면 아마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온도도 나와요, 온도.
예, 예, 온도, 예,
네, 온도도 이제 파워뱅크에 대한 온도, 발열이 얼마 정도 먹고 있나.
그렇죠. 아까 이십삼 도였는데 지금 이십오 도로 올라간 거 보니까 사용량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것도 나오고, 이제 뭐 배터리 잔량부터 해서 출력되고 있는, 소모되고 있는 그
예, 그쵸.
어플
예,
전자, 예.
무료예요?
예.
어플, 네, 무료예요.
어,
네, 저희 에코플로우 치시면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예.
네.
자, 여러분, 아까 삼사구였죠?
네, 삼십사만 구천.
삼십사만 구천 원 잊지 마시고요.
네.
요 가격으로 요 구성으로 충전할 수 있는 아마 유일할 거예요. 그 파워뱅크 아시면 되겠고, 아마 공대생들 분들은 만드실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은 만드셔갖고 저희랑 조인해서 판매하시는 거 어떨까라는.
또 저희가 하나 빼먹었네요.
아, 왜요? 예.
용량을 얘기를 안 해서.
아, 맞다.
네.
제일 중요한 건데, 아, 다 아시는 줄 알고.
<laughs> 제일 중요한 <laughs> 용량을.
예.
네.
용량은 어떻게 되죠, 대표님?
용량은 그냥 이백, 그러니까 이십 암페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이십 암페어. 예, 백 암페어짜리도 있어요.
네, 이십 암페어 정도.
예.
백, 그러니까 뭐 팔십 암페어도 있고 칠십 암페어도 있고 뭐 백 암페어도 있고 백이십 암페어도 있는데, 이제 제일 이제 기본 이십 암페어.
음.
네.
초소형, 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여행용으로도 갖고 다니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해외 여행용으로는 좀 벅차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킬로그램가. 그죠?
어, 저희 인플루언서들이 이미 그 자전거 투어 하시면서, 네, 자전거 투어 하시면서 뭐 충전하실 거 하시면서 다 쓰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아, 자전거는 기본이죠. 맞아요. 음. 그렇죠.
네. 그 노트북 사무용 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예.
네.
어, 부동산 업쪽 하시는 분들은 그 견적에 대한 것도 그렇고 뭐 임대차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서류가 필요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안 그러면 또 부동산 사무실 또 가야 되니까. 그래서 프린트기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동시에 쓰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전력이 필요한 곳이면, 예, 정말 간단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필요할 때.
가방 진짜 편한데요?
아, 그래요?
예. 아, 여러분 삼사구 잊지 마시고요.
<laughs>
삼사구. 예.
삼사구.
다음 시간에 삼사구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인사드릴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